네, 목소리만 들으면 1억 가지고 단타 칠 것 같은 남자 단타개미 박씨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스캘핑의 아버지, 파더죠. 우리 마하세븐 한봉호 대표님의 이 뇌동매매를 끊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요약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우리 주린이가 쓸 수 있는 이 방법도 실제로 제시해 주시고, 뭐 주변의 실제 사례, 그리고 본인의 그 뇌동매매를 끊었던 노하우까지 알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제가 실제로 이 한봉호 대표님이 제시해 주신 그 방법으로 뇌동매매를 안 할 수 있는지 제가 실제로 한번 영상도 한번 찍어봤으니까 끝에 요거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성공하는지도 봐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한봉호 대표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일단 뇌동매매만 끊어도 이 성공률이 50% 이상 올라간다. 그만큼 이 뇌동매매로 계좌가 망가지는 분들이 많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미 호가창을 보고 이 급등주를 보고 누리게 되면 이건 나의 의지, 즉 내가 미리 분석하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 매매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런 방법이 아닌 그냥 이제 손가락이 먼저 가는 요런 뇌동매매는 나의 의지가 아닌 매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분들을 위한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실을 갖다 놓고 이제 손가락을 양손에 이제 묶어 놓는 거죠. 왼손 오른손에 이거 긴 손가락을 뭐라고 하나요? 엄지, 검지? 네, 아무튼 요거를 이제 묶고 이제 서로 당기면 이제 당겨질 수 있도록 이렇게 묶어 놓으라고 말씀을 하시고요. 자, 그리고 실제로 이 모니터를 보고 매매를 할 때 내가 왜 실을 묶어놨는지 계속 상기시키면서 매매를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계속 실을 보면서 뇌동 매매하면 안 돼, 돌파 매매하면 안 돼, 이렇게 스스로 계속 다짐을 하면서 이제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또 이제 급등주, 우리가 또 실시간 종목 조회를 딱 보다가 갑자기 급등주를 보면 또 이제 이 손이 나가려고 하잖아요. 자, 이럴 때 손이 나가려고 할 때 마우스에 올라가는 손을 다른 손으로 이제 당기는 거죠. 당겨보면 이제 당겨지겠죠. 실이 서로 묶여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뇌동매매를 조금이라도 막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이런 분이 있다고 하시면서 또 굉장히 잘하고 실제로 결과도 좋으신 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이분은 이렇게 뇌동매매를 하면 자기 뺨을 막 때린다고 합니다. 제가 구독하는 채널 중에 이제 불개미님, 굉장히 잘하시죠? 이 불개미님도 뇌동매매를 하면 이제 자기 뺨을 굉장히 세게 때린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혹시라도 불개미님을 말씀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뇌동매매를 하면 자기 뺨을 막 때리는 이런 분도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자리를 피하는 게 노하우다. 실제로 이제 마하세븐님은 뭐 책을 본다거나 아니면 잠을 잔다거나 아니면 밖에 나가서 뭐 운동을 한다거나 산책을 간다거나 아니면 등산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자리를 피하는 게 노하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책을 본다는 이제 그런 딱 단어를 보면서, 하지만 이제 절대로 모니터 앞에서 책을 읽거나 하는 것은 금물이다. 왜? 이 실제로 이제 책을 보다가도 더 집중이 잘 된대요. 책을 보다가 나도 모르게 눈이 점점 올라가서 <laughs> 모니터를 보고 뇌동매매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례로 청산가리를 옆에 주머니에 차고 하시는 분도 계신다. 회원분도 계신다. 왜냐면 내가 진짜 뇌동매매 하면 나 이거 청산가리 그냥 진짜 한번 검지로 찍어가지고 혀에 넣을 거야. 이런 진짜 목숨을 걸고 그만큼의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하시는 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약간 이제 또 농담을 곁들이시는데, 주변 동생에게 너는 청산가리 말고 청양고추를 옆에 차고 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제 그 동생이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형 너무 속이 쓰려요. <laughs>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즐겁게 또 웃으시더라고요. 개그쟁이. 자, 아무튼 이 뇌동매매를 회피를 하는 것, 결국에는 이제 돈을 벌고 자리를 뜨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실을 묶고 뇌동매매를 피할 수 있는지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우리 마하세븐님이 알려주신 것처럼 손가락과 손가락 이렇게 묶어가지고 과연 제가 모니터를 보고도 마우스를 클릭 안 하고 뇌동매매를 안 할 수 있는지 한번 실제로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대박.